본인은 창을 바라보고 싶을 뿐이나 이곳은 달빛이 종이에 어그러질 뿐이니 그다지 마음에 와닿지 않구려. 긍정하겠으나 새로이 보호금을 수탈할 곳을 찾아야 하지 않았는가. 본인은 적합한 대안을 제시했다고 생각하네만 지는 것은 또 성미에 맞지 아니하여. 필요 이상의 노동과 생각은 이상적이지 아니하여. 일을 할 때에는 오롯한 집중을 선호하여. 더하여 그대가 언젠가 물음하였던 것 같구려. 왜 평소에는 실없는 농을 치는 주제에 칼을 쥐면 얼음같이 차갑고 딱딱한가 였는가? 포함하여 답이 되었으리라 생각하여.